반갑습니다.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. 금일도 출고되는 제품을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이번 고객님께서는 경기도 화성시에서 이렇게 재물복 가져다주는 네, 은비휴 염주 팔찌를 주문해 주셨습니다. 지금 네, 구이호 실버 은으로 제작된 비휴 한 마리가 중앙에 들어가고요. 그리고 볼은 팔 밀리미터 사이즈의 천연석 오닉스 검정색 볼로 네, 이쁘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. 네, 보시면 이렇게 비휴 한 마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. 이거를 빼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재물복 가져다주는 비휴 한 마리가 지금 들어가져 있습니다. 비휴 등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재물복 가져다주는 요 엽전 모양이 이렇게 굉장히 빼곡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뒤쪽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재물제자도 각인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줄은 보시면 이렇게 두 줄로 되어져 있고요. 줄은 늘어나는 우레탄 줄로 되어져 있습니다. 혹여나 끊어지시면 추후에 저희가 무상으로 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네, 안심하셔도 됩니다. 제 손목에 한번 팔찌를 채워봤는데요. 어, 볼 사이즈가 팔 밀리미터 사이즈라서 네, 굉장히 착용감도 편하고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입니다. 비휴 한 마리 지금 들어가져 있고요. 지금 비후는 화이트 골드 도금이 되어서 네, 변색은 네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팔 밀리미터 사이즈고요. 십구 점 오 센티미터의 네, 비후는 화이트 골드 도금해 드렸습니다. 항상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